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서울 이공삼삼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아, 이거 그때 가로 모드였던 것 같은데 세로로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저번에 분명히 가로로 되어 있지 않았나? 그래서 가로로 하려고 화면 회전도 하고 했는데 화면 회전을 하니까 글씨가 <laughs> 글씨도 같이 돌아가서 못 읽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로로 하는데 아마 업데이트 되면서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업데이트 됐다고 아까 뭐가 이렇게 떴거든요. 무슨 서대문 뭐 업데이트랑 뭐 감기 조심 업데이트 이렇게 떴는데 어, 하는 수 없이 <laughs> 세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때 이어서 해볼 건데, 음, 당신은 주머니에 있는 것들을 이것저것 꺼내서 살펴봤습니다만 딱히 아이들 마음에 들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무척 이상하게 생각한 아이들은 호다닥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이 사라지고 나자 텅 빈 초등학교 안에서 하비에 대한 행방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해진 채 당신은 무작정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음. 당신이 어느 허름한 방 안에서 먼지 쌓인 사물함을 발견했습니다. 크고 튼튼한 자물쇠로 잠겨있군요. 아, 근데 세로로 되니까 좋은 점은 있네요. 이게 그때 가로로 됐을 때 글이 길어지니까 선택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게 계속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근데 세로로 되니까 어, 이게 좀 텀이 있어서 선택할 수는 있겠구나. 권총으로 쏴서 연다. 당신이 자물쇠를 해제하고 문을 열자 아직 쓸만해 보이는 방독면이 들어있는 게 보입니다. 당신은 방독면을 챙기고 다시 떠납니다. 전쟁 전에 짓담한 도서관이 흉물스럽게 쓰러져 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박스 안에 온갖 책들이 아직 포장된 상태로 들어있습니다. 한 권 정도는 읽고 갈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기, 이 타이밍에 책을 읽자고요? <laughs> 뭐가 있을까? 왕초보 생존 영어 회화. 여기 외국인들도 있다 그랬었거든요. 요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생물사전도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영어. 어, 됐다. 플러스 영어 됐다. 죽일 킬, <laughs> 솔샷, 달릴런. 이게 뭐야? 어학연수 못지 않습니다. 당신은 길을 걷다가 버려진 약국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문을 열고 들어가자 심각한 악취가 진동하는 것이 곧바로 느껴집니다. 조금이라도 더 있다간 기절할 것만 같습니다. 아, 참고 들어가면 체력이 딸리거나 멘탈이 딸리겠다. 방독면을 쓰면 되지 않아? 이럴 때 있는 게 방독면 아닌가? 음, 조금만 더 있다가 기절할 것 같다는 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음, 근데 이렇게 이상한 냄새가 나는 약국에 좋은 게 있을 것 같진 않아. <laughs> 당신은 포기하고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길을 걷다가 시끄러운 소리에 이끌려 가보니 어른 둘이 큰 소리로 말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고양이가 더 귀여워. 아니야, 강아지가 더 귀여워. 당신이 가까이 다가가자 그중 하나가 당신을 붙잡고 말합니다. 이봐 꼬마, 이 답답한 녀석 설득 좀 해봐. <laughs> 강아지보다 고양이가 더 귀엽다고 하잖아. 어, 여기. 제가 더 귀엽죠? 이거 한 번이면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웃긴다. 그들이 당신을 안쓰러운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당신은 천진난만한 얼굴을 하고서 길을 떠납니다. 귀여운 것. <laughs> 웃긴다. 아, 이럴 때는 뭐 선택해주면 안 돼요. 괜히 그러다 싸움나. 그냥 나 귀엽다고 하는 게 제일 낫다. 당신은 학생회가 알려준 방향대로 차도를 따라 걷다가 멀리 앞에 그들이 말했던 터널이 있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그마한 반원형 통로 입구를 가진 이 터널은 차도를 가로지르는 야트막한 숲 언덕을 뚫고 지나가는 찻길을 만들기 위해 전쟁 전에 공사한 것처럼 보입니다. 터널 앞에는 정말로 국군 군복을 입은 군인 세 명이 철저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다가가는 것밖에 없네, 선택지가? <laughs> 도망가는 것도 없어. 당신은 당당하게 터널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갑니다. 그러자 경계를 서던 군인들이 즉시 소총을 들어 당신을 향해 겨눕니다. 돌아가지 않으면 즉각 발포하겠다. 오, 맨 앞에선 얼굴을 검게 먹칠한 군인이 외칩니다. 잠깐만, 이거, 음, 도망가면 쏘겠는데? 다가간다? 아니, 왜 멈추는 게 없죠? 정지라고 했잖아요. 돌아가지 않으면 즉각 발포하겠다. 뭐야? 다가가라는 소리야? 도망치라는 소리야? 도망쳐도 왜 쏠 것 같지? 다가간다? 근데 돌아가지 않으면 즉각 발포한다 했잖아요. 그럼 다가가면 안 되겠네. 그럼 도망친다. 음, 당신은 황급히 그곳에서 도망칩니다. 그럴싸한 변명거리를 준비해서 나중에 다시 도전해야겠군요. 아, 변명거리 같은 거 만들어서 뚫고 갈 수도 있구나. 음, 이거 꽤 긴 여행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당신은 쓰레기로 뒤덮인 지저분한 동네를 지나고 있던 중 길에 걸터앉아 훌쩍이고 있는 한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얘야, 내가 요즘 이 근처에서 쓰레기를 뒤지는 동안 만난 길고양이가 하나 있는데 녀석이 하도 불쌍해 보여서 내가 먹을 걸 좀 나눠주곤 했었어. 근데 동네 사람들이 그걸 알고 나서 불같이 화내면서 다시는 내가 고양이를 보살피지 못하게 감시하고 있지 뭐니. 음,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음, 아주머니는 훌쩍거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여기서 북쪽으로 조금 더 가면 쓰레기장이 있어. 그 녀석은 자정만 되면 배가 고파서 야옹거리면서 슬금슬금 나타난단다. 부디 날 대신해서 녀석에게 먹을 것 좀 챙겨주고 동네 사람들이 해코지하지 못하게 지켜다오. 음. 어? 뭐야, 남자 셋이 나무창을 들고 경계하며 다가오고 있는데 아까 낮에 대충 봤는데 그 아줌마 때문에 온 거야? 그 악마 같은 짐승은? 뭐 고양이 하나 갖다가 무슨 <laughs> 희한하네? 음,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 응? 그 순간 말하던 남자의 몸이 얼어붙습니다. 고양이가 아닌가? <gasps> 이 미터 돼 보이는 고양이라고? 헉! 대화하던 남자가 큰 소리로 외치자마자 쓰레기 더미 너머에서 거대한 앞발이 날아와 남자의 머리를 후려갈깁니다. <gasps> 어... <laughs> 권총은 아닌 것 같고 가까이 다가가... 어! 맞았나봐. 당신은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 아주 오랫동안 기절했습니다. 가까스로 정신을 되찾았을 때 쓰레기장과 마을은 끔찍한 시체로 가득 찼습니다. 아니, 그 아줌마한테는 그렇게 친절하게 다가가면서 나는, 하긴 원래 고양이가 처음에 좀 그렇긴 하는데, 아, 다가가지 말 걸 그랬나? 음, 영어를 읽어본다. 전방 오십 미터에 아직 제거되지 않은 대인 지뢰 다수. 나 만약에 영어 몰랐으면 이거 그냥 밟고 가다 죽은 거겠네요. 이건 체력 하나도 아니야. 이건 그냥 완전 다 깎일 수도 있는 그런 거였는데. 야, 오, 영어가 살렸다. <laughs> 물컹한 게 밟히는 으, 시체야? 놀랍게도 풀숲에 위장하기 위한 복장을 갖추고 있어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정말 모를 뻔했습니다. 저건 길리슈트란 건데요. 음, 길리슈트? 복장을 벗긴다? 어? 헉! 이게 뭐야? <laughs> 정신적 스트레스로 죽었다. 당신은 끔찍한 기분을 애써 억누르며 시체의 복장을 벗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장을 하는 거군요. 은신술에 대한 노하우를 깨닫고 나는 멘탈로 <laughs> 정신적 스트레스로 죽었다. 벌거벗은 시체를 보면 <laughs> 멘탈이 많이. 잠깐만, 근데 다시 시작한다는 게 헉, 뭐야? 의료용 나노머신 광고를 보면은 여기서 부활할 수가 있는데 이거 다시 시작하면 처음부터인가? 아, 처음으로 왔어요. 처음으로. 처음이라니. 이거 어떻게 처음부터 다시 해 또. 근데 지금 플레이 시간, 플레이한 시간이 얼마 안 되거든요? 아, 나 근데 너무 허무하게 죽었는데? <laughs> 진짜 허무하다. 아니, 나는 그냥 궁금해서 했는데 멘탈이 나갈 줄이야. 음, 내 멘탈이 나가지. 시체를 봤는데. 와, 이걸 또 처음부터 하라고? 그럼 좀 앞부분을 넘겨볼까? 아, 죽었는데 은신술 하나는, <laughs> 은신술 하나는 되어 있구나. 어? 나한테 권총이 있다고? 어, 잠깐만요. 이거 스토리가 좀 다른데? 아니, 그냥 막 넘겼었는데 보니까 저 그때 할 때 분명히 울었다는 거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내가 울고 권총이 없었는데 권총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때랑 스토리가 좀 다른, 다른데요? 나한테 권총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장난감인 줄 알고 주웠는데 권총이다. 어, 스토리가... 어, 아, 이건 똑같다. 저 이 이야기 알아요. <laughs> 스킵해. 뭐야? 스킵했더니 멘탈 나갔어요. 왜? 왜죠? 제작진이 화가 나서 멘탈을 깎아버렸나? <laughs> 아니, 왜, 왜죠? <laughs> 아, 아니구나. 엄마, 그거 가족들, 그 스킵했죠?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일어난 일을 보고서 그것 때문에 지금 멘탈 나간 거지? 아. <laughs> 어, 뭐야. 포커 연습, 마술 연습, 점을 친다. 포커 연습? 아, 이거 연습해야지. 그래야지 나중에 할 때 또 있으니까. 아, 근데 돈이 줄 수도 있겠다. 혼자서도 잘 놀아요. <laughs> 음. 어, 근데 진짜 다르네? 스토리가 달라요. 아, 나 금수저야? 권총을 갖고 시작하는 게 어딨어? 금수저. <gasps> 우와. 업적이 스물여덟 개인데 죽은 거는 상관이 없고. 우와, 저 금수저예요. 어, 기분 좋은데? 이거 끊을 수 없겠다. 해야겠다. <laughs> 금수저. <laughs> 이야, 죽다 살아났더니 금수저가 됐네. 이 좋은데? 음. 용접 마스크를 쓴 거한, 거한이 어느새 다가와 커다란 렌치를 겨누고 있습니다. 음식, 돈 다 내려놓는다. 반항? <laughs> 반항하면 죽인다고요? 총을 쏜다. <laughs> 대범해졌어. 어, 나 근데 왜 멘탈이 찼지? 멘탈 아까 두 개였는데 금방 또 멘탈 찼네요? 근데 반항하면 죽인다 했잖아요. 시키는 대로 하긴 싫은데? 내가 왜? <laughs> 아, 웃기잖아. 나도 살아야지. 아니, 그리고 반항하면 죽인다고요? 그 내가 먼저 권총 쏴도 되나? 대화를 시도한다. 대화를 할 정도의 사람들인 것 같진 않아요. 쏴야지. <laughs> 어, 뒤로 넘어졌다고? 헉! 분노한 얼굴로 달려듭니다. 하코조? 일본 사람이야? 내가 진짜 쏠지 몰랐구나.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놀랐네. 깡손? 총 든 사람은 안 된다? 어, 죽여버리기 전에 당장 꺼져. <laughs> 어, 도망친다. 음침한 판자촌을 통과해 가는데 알록달록한 페인트 칠이 되어 있는 기다란 판잣집이 눈에 띕니다. 가까이 가보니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누구십니까? 당신이 호기심이 기웃거리자 안에서 짧은 머리를 한, 한 안경 쓴 남자가 걸어 나옵니다. 음... 쌤? 학교구나. 지나가던 사람인데 궁금해서요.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선생님이 당신을 안으로 인도합니다. 괜히 수업을 방해하는 나쁜 인간들이 좀 많아서요. 선생님은 아이들이 듣지 못하게 조그만 소리로 말합니다. 특강을 위해 손님이 오셨대. 열 살 남짓 정도 되어 보이는 아이들. 동물 이야기? 잔인한 건 안 된다고? 음. 어, 아, 갖고 있는 게 없네? 내 이야기를 해준다. 음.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대. 실감나게 손으로 팔다리를 묘사하던 당신을 선생님이 제지합니다. 이제 헐, 나 떠밀렸어. 원인 모를 우울함이 찾아오는 건 말이지요. 오늘도 힘들게 걷기만 하다가 하루를 마친 당신에게 유독 밤하늘이 차갑고 쓸쓸하게만 보입니다.
나 먹을 거 없지 않나? 이게 먹을 게 없으면은, 근데 내 삶을 비관하면서 억지로 잠에 든다나 맛있는 걸 좀 먹는다 이거나 뭔가 하나는 줄 것 같은데? <laughs> 웃긴다. 음. 어, 아, 여긴 똑같다. 돈. 돈이 워낙 많아서. 군인 세 명. 여기는, 음, 마님 똑같고. 아, 이거구나. 아, 아무것도 없어. 귀를 막는다. 헉, 나 멘탈 하나인데? 이것도 그냥 넘길게요. 봤던 거라. 권총으로 쏴서 연다. 어? 당신이 총을 쏴서 자물쇠를 박살내고 사물함의 문을 열자 안에는 잘 개어진 채로 밀봉된 군복이 놓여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거 입고 아까 거기 갈 수 있겠다. 음, 내가 거기까지 갈 수 있으면. <laughs> 그때는 이거 못 열었는데 열어보니까 군복이 있네요. 아, 나 영어. 아, 영어를 못 읽어요. 응? 잉? 헉! 지뢰 폭발했다. 어, 근데 지뢰가 폭발했는데 그냥 체력 하나가 다네요? 아까는 영어를 읽을 수 있어서 넘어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영어를 못 읽으니까 당신의 밟은 콘크리트 조각 밑에 있던 지뢰가 폭발했습니다. 파괴력은 크지 않았는데 당신은 충격에 엎어졌고 돌조각과 파편이 튀면서 와우, 진짜 아프겠다. 음... 당신 앞에서 조수석 유리창에 내려가더니 인상 좋은 남자둘이 자신들을 서울역에서 온 상인이라고 소개하면서 둘러보지 뭐. 어? 쓸만한 물건이 없다고? 음, 에이, 다 필요 없다. 응? 버려진 쓸만한 주방시설. <laughs> 지나간다. 뭐가 없다. 아, 그때 이거 있잖아요. 여기 이상한 여자. 뭐야? 단검을 꺼내 나를 겨누고 있다고? 까마귀 군주님을 위한 공물을 바쳐라. 어, 이거 그 사람 아니네? 사이비인 줄 알았는데? 이건 사이비가 아니라 그냥, 어, 미친 사람 같은데요? <laughs> 아니, 그때 사이비 여자를 마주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안 마주치니까 막 별의별 욕을 다 해서 안 마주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그냥 사이비가 아니라 이상한 여잔데? 내가 왜 공물을 바쳐야 되지? <laughs> 아, 사이비인가? 바치지 않는다. 헉! 엄청난 수의 <laughs> 당신의 온몸에 뿌려진 가루 때문에 이것도 왠지 멘탈 때문에 죽는 거 아니야? 체력이구나.
피투성이가 되었대. 어, 강아지 좀 나눠주고. 녀석은 음식이 던져지자마자, 아, 맞아. 이거 그때 읽었죠? 어, 여기까지 왔다. 돈을 내고 들어간다. 어, 나 완전 체력도 거지야. <laughs> 돈도 거지야. 여기는 읽었으니까 넘어갈게요. 음, 군복에 묻은 핏자국? 아, 넘기고. 음, 맞아. 이렇게 세 명이 있었는데, 군인이 아니라 약간 코스프레 하는 것처럼 있었다 그러는데, 음, 여기도 좀 넘기고, 그때 봤던 거랑, 성균관대학교, 그래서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로 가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이거 뭐야. 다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가 무슨 말이지? 유머집은 뭐 나중에, 아, 그 애들 아까 학교 그런 것처럼 뭐 유머, 유머는 할 수 있겠다. 아내의 유혹은 뭐예요? <laughs> 아내의 유혹이 제일 궁금한데? 아, 능숙한 거짓말. <laughs> 이런 막장 소설책이 대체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어, 멘탈 찼다. 오, 음. 복수를 위해 신분을 세탁하고 돌아온 몽테크리스토 아주머니의 소름돋는 연기가 당신의 심금을 울립니다. <laughs> 웃긴다.